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duh nagna Isusa u pustinju. I bijaše u pustinji četrdeset dana, gdje ga iskušavao Sotona. Bijaše sa zvijerima, a anđeli mu služahu. A pošto Ivan bijaše predan, otiđe Isus u Galileju. Propovjedao je evanđelje Božje. Ispunilo se vrijeme, približilo se kraljevstvo Božje. Obratite se i vjerujte evanđelju. Riječ gospodnja. 사랑하는 교황자 여러분, 사랑하는 순례자 여러분, 라디오 미르메주 거리를 통해서 미사에 참여하고 계시는 청취자 신자 여러분, 참회 광야로 가시는 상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상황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참회가 사라진다면 그리스도 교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특히 사순식의 이 참회가 왜 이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이끄셨습니다. 그분께서 40일 동안 단식하도록 했습니다. 또 악마로부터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예수님을 광야로 이끄셨던 그 성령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은 우리 모두가 각자 받았습니다. 바로 그 성령께서 우리 각자를 끌어당기십니다. 우리들의 광야, 우리들의 참여로 끌어당기십니다. 그래서 세상에 주는 이러한 모든 유혹으로부터 대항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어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얼마나 우리들을 매료시키는가. 오늘 복음에서 들은 것은 사탄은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은 사탄은 어리석고 멍청한 피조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두 개의 뿌리 달리고 꼬리가 달린 그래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이런 피조물이 아닙니다. 사탄은 대단히 영특합니다. 굉장히 인텔리합니다. 우리보다 훨씬 더 인텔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것은 어느 한 기간 동안 이 사람들을 유혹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순환 당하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탄이 너희들을 유혹하도록 그는 허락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사탄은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사자처럼 사람들을 집어 삼키려고 세상을 돌아다니고 있다고 베드로 성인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골리나두 뿔을 이리 달린 것이 아니라 천사입니다 하지만 선하게 창조되었지만 이 세상으로 떨어져서 악마가 되었습니다 루치페엘, 사탄입니다 이 천사는 굉장히 매혹적입니다 아주 매료를 시킵니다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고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식적으로 이러한 사탄의 유혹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탄의 유혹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신앙으로 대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비. 그분의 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러한 유혹 앞에서 강하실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오늘 복음 마르코 복음의 첫 부분에서 들은 바와 같습니다. 모든 공관 복음 사간이 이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권능하에 있었고 성령께서 그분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지내실 때 그분은 성령의 힘 속에 있었습니다 그 성령의 힘을 통해서 투쟁할 수 있었고 대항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의 모든 활동 속에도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모든 유혹, 특별히 사탄의 유혹까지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광야로 가신 예수님, 그곳은 자의적으로 가셨습니다 그것은 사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공적인 인류를 위해서 성령의 감도를 받아서 그분께서는 광야로 가셔서 40일을 지내십니다. 요르단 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기도하고 단식하기 위해서 광야로 나가셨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들에게 모범이 됩니다. 절제와 참회를 통해서 성령의 힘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필요한 힘을 성령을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견진성사, 단식, 절제 이것은 하느님의 영이 우리들 안에 머물도록 합니다. 인간의 영이 아니라 하느님의 영입니다. 사순시기 성령의 감도를 받아서 하지 않는 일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사순시기에 자신의 인간적인 뜻, 성격, 특징 이러한 모든 것들을 훈련하고 절제하고 더잘담금질할수 있는 시기가 사순 시기입니다 이것은 자신 안에 어떤 폐쇄적이고 자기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것입니다 이 사순 시기의 모든 절제와 희생과 고행 속에서 하느님의 원의가 무엇인지 하느님의 그 뜻을 우리가 계속 연습하고 훈련하는 기간이 사순 시기입니다 정화입니다 육체적인 정화, 내적인 정화입니다 물론 단식을 하면서 우리는 다이어트도 되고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육체적인 정화뿐만 아니라 성령과 함께하는 사순식의 절제와 고행은 성령과 함께하기 때문에 하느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모든 것으로부터 정화가 될수 있습니다. 또 사순식기에는 균형을 찾습니다. 사순식이 우리가 고행하고 희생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더잘 이해하게 되고 우리들의 육신. 늘더잘 돌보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하느님의 모상 자체를 잘 돌보게 됩니다 우리는 1년 내내 우리들을 잘 돌보아야 합니다 물론 사순 시기뿐만 아닙니다 사순시기 특별히 사순시기 같은 경우는 우리들의 일년 동안을 살아가면서 잘못된 모든 것들을 교정하고 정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우리들의 몸과 영혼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사순시기에 우리들의 육신만을 위한 단식을 한다면 그것은 황금소를 숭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인간의 영은 죄 때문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원죄 때문이었습니다. 불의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을 우리 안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순 시기의 구행과 참회와 희생입니다. 그래서 사순 시기에 참 여정을 걸어가는 것은 성령과 함께하는 희생입니다. 사탄이 유혹자로서 찾아왔을 때 그는 절대로 무섭고 기괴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것으로 등장할 것입니다. 우리들의 영혼을 유혹하고 끌려가도록 만드는 사탄의 모습으로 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유혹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도 그세 가지 유혹이 너무나도 매혹적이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덴 동산에서 그 선악과 나무의 열매는 너무나 맛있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그것을 따지 않으면 안될 정도의 아주 강렬하고 강한 유혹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따서 자신도 먹고 남편에게도 줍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정말 그것을 열망하도록 만듭니다 대단한 욕구가 폭발하도록 만드는 것이 이 사탄의 유혹입니다 우리가 거부하는 것 광야 자체에, 사막 자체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었지만 그들은 그 욕구가 무슨 활화산처럼 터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손을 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유혹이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좁은 길로 갈 때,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 하느님의 왕국으로 돌아가지만 넓은 길은 길을 잃게 되는 문이라고 했습니다. 사탄은 우리들에게 넓은 길을 제공합니다. 정말 멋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곳은 우리들의 모든 희망을 충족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먼저 식별해야, 식별해야 합니다. 넓은 길을 갈때 우리는 지옥을 경험하고 지옥을 맛보게 됩니다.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 그것은 첫눈에 볼 때는 우리에게 크게 관심을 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관심을 일으키지 못하고 조금은 불편한 걸것 같지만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천국을 맛보게 됩니다. 유혹은 멋진 옷을 입고 있습니다. 명품의 옷과 명품의 모든 장신구들을 달고 우리 앞에 등장합니다. 대단히 멋지게 등장합니다. 베르나노라고 하는 사람은 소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는 사람 안에 억지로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공기처럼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공기는 맛이 없습니다. 향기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들 몸 안에 들어옵니다. 죄도 이렇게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을 내면으로부터 파괴시키기 시작할 때야 비로소 죄가 안에 들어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간의 내면을 파괴시키기 시작할 때야 비로소 그 악이라고 하는 것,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맛도 지니게 되고 냄새도 지니게 됩니다. 이러한 유혹, 이러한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으로 대답하십니다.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탄을 대적했고 단식과 희생과 기도로 사탄을 대항했습니다. 사탄이 빵을 제공하려고 했을 때 예수님은 이를 거부하지만 빵 자체를 거부한 것이 아니라 사탄적인 빵, 사탄이 주는 빵을 거부하셨습니다. 빵, 예수님께서는 그 빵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우리 모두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주는 빵을 거부하셨습니다. 그분의 몸은 빵 자체였습니다. 신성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빵, 그분을 먹을 때, 즉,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빵을 먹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몸을 먹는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이렇게 위대한 암, 지식을 주는 빵을 준 누구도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국에서 오시는 빵으로서 이 인류 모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빵이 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셔서 성부의 오른편에 앉으셨고 우리가 먹는 바로 그 빵이 하느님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대단한 영광 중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빵 자체를 거부하신 것이 아니라 사탄의 것을 거부하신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하늘과 땅의 왕이십니다. 모든 그리스도교인은 그분을 따라가야 합니다. 또 그렇게 따라갈 때 우리도 그분과 함께할 것이고 이 세상은 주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순 시기는 우리 그리스도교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교가 가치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빵과 몸과 힘 하지만 그것이 목적 자체가 아니라 수단이 될 뿐입니다. 바오로 성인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먹고 마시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은 모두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만 한다고 했습니다. 살기 위해서만 빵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빵을 먹고 마시라고 했습니다. 먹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고 누군가는 단식하면서 영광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단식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단식, 자랑하기 위해서 단식한 다음에 오히려 빵을 먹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게 낫습니다. 바울 성인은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많은 것을 지니고 여러분은 많은 것을 지니고 있습니다. 계속 소유하고 있습니다. 즉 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줄 모른다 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사순 시기는 우리가 희생이나 고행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 어떤 주인을 섬기고 있는지 보는 것입니다. 사탄은 유혹합니다. 죄를 버리려고 하는 사람들을 특히 유혹합니다. 은총지 위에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사탄은 강합니다. 사탄에게 속한 사람들은 사탄에 유혹할 필요가 없다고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교 신자가 주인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오리 사냥을 하고 야생 오리 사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죄와 유혹과 사탄적인 유혹에 관해서 말씀하십니까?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어떤 저는 어떤 누구도 유혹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어떤 누구에게도 유혹받고 있지 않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그러자 이 흑인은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지금 사냥을 하고 있고 사냥을 하다가 총을 쏘게 되면 저 야생 오리 중에 몇 마리는 분명히 죽을 총을 맞을 것이다 그중에 두 서너 마리는 두세 마리는 죽을 것이고 또몇 마리들은 상처를 받지만 그래도 뛰어 도망칠 것이다 그런데 회초리를 가지고. 그 야생 오리를 두들겨 패면 죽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사탄이 이렇게 회초리로 즉 이미 야생 오리가 총을 맞아서 죽게 되면 굳이 회초리질을 할 필요가 없고 죽지 않고 상처받고 도망가는 야생 오리를 회초리로 쳐서 죽이지 않느냐라고 했다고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 늘 당신과 함께 머물게 하소서, 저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소서, 제 영혼의 주인이 되어 주소서라고 항상 기도하도록 합시다.